김정은 세습 독재 끝장내자! 2021년 제18회 북한 자유주간을 맞아 2천만 북한 동포들에게 사실의 진실이 탈북자들의 편지 대북전단 50만 장을 보냅니다.
정확한 사실관계가 확인이 되면 그 상황에 대해서 그 남북관계발전법 개정 법률이 입법 취지에 맞게 대처해 나갈 것이라는 점을 말씀드린 것입니다.
그 피해자 2천만 북한 인민들이 알 권리를 막는 문과 길을 이제 막아버리는 그런 악법을 만들어서 이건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거든요. 법제적으로 이제 굳어지거나 해도 우리는 감옥에 간다 해도 3천만 원의 벌금을 때린다 해도 계속 북한 2천만 북한 인민들이 알 권리, 사실과 진실을 알리기 위해서 계속 대북전단을 보낼 것입니다.